저는 2022년 5월부터 이제 음식점을 인수해서 장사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제 음식점은 주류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항상 늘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었고, 또 이제 제가 모든 손님들을 다 직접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직원들 교육도 철저하게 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아예 작정하고 고의로 속이고 이를 악용하는 경우에는 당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 2022년 11월에 몇 안 되는 직원들하고 이제 되게 바쁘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미성년자가 고의로 술을 마시고 자진신고해가지고 영업정지를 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피크타임인 7시에 그 정장 차림에 고가의 핸드백을 착용하고, 이게 이제 누가 봐도 직장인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해서 테이블에 담배까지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와가지고 이제 되게 치밀하게 행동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간대에 모든 손님들을 확인하기 어렵다는 점을 좀 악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나쁜 짓을 한 사람은 따로 있는데, 이제 제가 온전히 그 피해를 다 감당해야 한다고 하니까 너무 답답하고 화도 나고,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이제 막 우울증까지 걸리게 됐습니다. 또 이 시작할 때 되게 많은 부분, 대부분을 대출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게가 문제가 생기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들과 직원들 모두의 생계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 정부에서 이제 이런 업주의 책임을 조금 완화해 주신다는 이야기를 뉴스로 듣고 좀 전에도 얘기를 하셔서 이제 들었지만 아직까지 시행이 되지 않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무쪼록 이제 선량한 업주들이 피해를 당하지 않고 또 장사에만 전념해서 일할 수 있도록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청소년에게 주류나 담배를 판매하면 자동으로 검경에 고발이 다 되나요?
아닙니다. 현재는 행정처분을 면제받기 위해서는 사법기관의 판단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업분들은 행정처분을 면제받기 위해서
아니 근데 행정처분이 검경에 고발이 안 되는 사안도 있고 고발이 돼도 처분이 먼저 불이익 처분이 먼저 나가면은 소용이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행정처분 집행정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집행정지도 당사자가 소송을 걸고 변호사도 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건 너무 자영업, 이 중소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요. 그거는 좀 내가 볼 때는 술 먹고 담배 산 청소년이 자진신고한 경우 있죠. 그런 경우에는 처벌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이를테면 나이가 좀 어려 보이는 사람들에 대해서 휴대폰이라든가 이런 거로 계속 주민증 확인을 해온 그런 자기 업무 관행만 입증이 되면 이 사안의 경우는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하면 안 되죠. 이거 국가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지금 식품위생법을 관할하는 부처가 이제 지금 식약처 아니겠어요? 그럼 전국에 이거는 구청에서 전부 기초단체에서 전부 처리를 하지 않습니까? 공문을 다 보내가지고 평소에 그러니까 이거는 법령 개정을 지금 안 해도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왜냐하면 검사도 법에는 처벌하게 돼 있지만 기소유예를 할 수 있듯이 행정당국에서도 이런 정상들을 충분히 참작해서 불이익 처분을 자제하라고 공문을 보낼 수 있어요. 전국에 보내서 청소년들이 자진신고하는 거는 처음부터 문제가 많은 거 아닙니까? 제가 성실하게 이렇게 청소년인지 여부를 따져봤다는 것만 입증이 되면은 이 케이스에서는 그러지 않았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발견을 못했다 하더라도 그거는 영업정지 같은 경우는 불이익 처분을 하면 안 되죠. 누구 좋으라고 그런 걸 자꾸 합니까? 먹고 살기도 힘든데 도대체 왜 그러냐 이 말이야. 법령 개정은 나중에 하더라도 당장 이거는 지방자치단체에 전부 공문을 보내서 도대체 이런 불이익 처분은 내리지 말아야지. 아니 이런 법을 왜 집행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예? 그건 바로 좀 조치하시고요. 중소벤처부도, 자, 우리 중기부 장관님도 이거는 식약처장하고 논의하고, 그리고 광역단체장들에게 전부 연락해가지고 이거 기초단체에서 이런 거 갖고 행정처분 못하게 즉시 좀 조치를 하십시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정치권 뉴스, 총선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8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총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총선이 가까워질수록 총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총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